오늘은 4월 30일 수요일입니다. 본문은 아가서 8장 5절로 14절까지 죽음처럼 강한 사랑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몸을 기댄 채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술람미 여인은 자기의 사랑하는 대상에 대해 인격적으로 깊이 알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이가 태어난 고통의 자리에서부터 그를 알았고 그를 의지하여 지금까지 거친 길을 걸었습니다. 우리는 부부 사이를 얼마나 잘 알고 있나요? 또한 얼마나 신뢰하며 같은 곳을 향해 함께 걸어가고 있는지 묵상해 봅니다. 서로를 이해하며 광야 같은 인생길을 함께 의지하며 행복한 동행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6절로 7절에 보면 사랑의 힘은 죽음처럼 강렬하여 어떤 세력도 그 힘을 꺾을 수 없습니다. 세상을 어지러움에 빠뜨리는 불이나 홍수마저도 사랑을 이길 수 없으며 온 재산을 가지고도 살 수 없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사랑하는 연인과 자신의 관계를 이처럼 강렬한 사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부와 가정 그리고 교회 공동체는 지체들끼리 이런 사랑의 힘을 느끼고 있는지요? 어떤 어려움과 불가능을 극복하게 하는 사랑의 힘이 우리의 사랑하는 관계를 강하게 묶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8절로 10절에 보면 술람미 여인은 어렸을 때 오빠들이 자기를 걱정하는 것을 회상하며 노래합니다. 그들의 역할은 누이의 순결을 보호해주다가 시집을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순결의 가치를 잃어버린 세태 속에서 순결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할 고귀한 가치입니다. 나와 내 자녀들 그리고 형제들이 장래의 배우자를 위해 몸과 마음을 순결하게 지키도록 도와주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11절로 14절에 보면 솔로몬에게는 풍성한 재산이 있었지만 자신의 포도원은 오직 하나, 자신이 직접 가꾸고 다듬은 포도원인 사랑하는 여인뿐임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남녀가 서로 화답하며 노래하는 것으로 아가서가 끝이 납니다. 사랑하는 연인에게 빨리 와 달라고 재촉하는 이 노래는 성경의 마지막 책인 계시록에서 성령과 교회가 함께 부른 노래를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우리 교회와 나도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힘껏 노래하며 재림의 주님을 사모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